네, 여러분, 오늘은 어떤 분이요, 댓글로 틱장애에 대해서 올리셨어요. 틱장애는 왜 그런가요? 반복적인 행동, 주의를 끄는 행동을 하죠. 그렇죠. 이상한 소리를 내거나 또는 막 몸을 흔들거나 머리를 흔들거나 소리를 내거나 해서 주의를 끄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합니다. 마음에 대한 거부감 때문이에요. 마음이 계속 올라오는데 그 마음을 계속 버리면서 안 보려고 거부하는 거예요. 거부하니까 동시에 시선을 집중시키죠. 단적으로 얘기하면 애정결핍이 굉장히 클 경우에 일어나는 겁니다. 애정결핍은 뭐냐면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절대 인정 안 할 때 애정결핍이 걸려요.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시죠? 애정결핍은 사랑을 못 받아서 걸려. 그것도 맞아요. 하지만 처음에는 저도 사랑 못 받아서 생기는 게 애정결핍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인정 안 해서 생기는 게 애정결핍이란 걸 알았죠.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애정결핍인 분이 있어요. 그래서 듣다 보니까 어떠냐면 주는 사랑을 하나도 안 받았어. 엄마 아빠가 주는 사랑을 왜? 고맙다고 머리로는 하는데 수치스럽다고 생각해서 달라고도 안 하고 줄 때는 그냥 하시는 말씀이 하면서 스스로 순순히 받아들이질 않았어요. 이럴 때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커질까요? 어마어마하게 커지죠. 사랑받고 싶은 마음. 인간이 왜 태어나서 이렇게 있어요? 사랑 주고받으려고. 이거 잘하려고. 그렇죠? 근데 사랑받는 거 수치스럽다고. 응? 그거 표현 안 하려고. 여러분 다 그래요. 남자분들 너무 좋아하는 여자 보면 잘 나와요, 말이? 조금 좋아하는 여자한테는 에이 미스김 커피나 한잔하지 뭐 이렇게 나오지만 진짜 좋아하는 여자를 보면 얼굴이 빨개지면서 몸이 굳어. 두렵고 너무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면 두렵고 그 다음에 어때요? 창피해요. 여자분이 이렇게 딱 쳐다볼 때 시선을 돌리고 막 떨고 막 긴장돼서. 그거 왜 그래요? 자기가 너무너무 센 마음, 너무너무 큰 마음, 그 마음은 보는 게 너무 두렵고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너무 무섭고 수치스러워서 오랫동안 안 받던 분들은 그 마음이 점점 커져서 나 인정해 하고 커져서 그 마음이 올라올 때 못 보는 거야. 이럴 때 우리가 애정결핍이라고 해요. 그게 아주 세면 누군가 나한테 사랑을 줘도 받지를 못해. 이게 사랑받는 나를 볼 수가 없어. 두렵고 수치스러워서. 응? 그래서 자꾸 거부하고 도망가거나 좋아하는 사람 보면 도망가거나 수치스러워서 미움 쓰고 괜히 좋으면서도 필요 없어 얘 뭐 이러고. 응? 남자친구가 막 꽃 사주고 내 뭐 이런 걸 사줬어 뭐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죠. 사랑하고 사랑받고 이런 내 모습을 좋아할수록 이분은 <laughs> 무의식 속에 에고가 작은 분이에요. 무의식 속의 에고는 버림받은 에고거든요.
모든 에고는 버림받은 에고예요. 육체를 갖고 태어날 때 이미 본래에서 육체를 가질 때 능력의 한계를 느끼죠. 이 인체 오감으로 인해서 자기 능력의 한계를 딱 만들면서 버림받았다는 마음을 필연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어요. 어떤 것도 불가능 없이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없거든. 그거야말로 신성이 완전히 된 자유자재에 해탈한 사람이지. 그 전에 깨닫기 전에 인간은 다 이렇게 갇혀 있어요. 그래서 버림받은 마음을 무수하게 느낀 버림받은 에고야. 버림받은 에고가 주로 일으키는 마음은 버림받았다는 걸 거부하기 위해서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라고 말이에요. 사랑받은 마음을 인정해야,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인정해야 버림받은 마음도 인정할 수 있고, 버림받은 마음을 인정해야 또 사랑받는 마음을 인정할 수 있고, 양 바퀴처럼 인정이 되는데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수치스러워서 인정을 못해요. 그런 사람은 또 어떻죠? 버림받은 마음도 못 받아들여요. 그래서 그냥 올라오는 마음, 주로 인생에서 제일 많이 올라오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사랑받은 마음, 그 다음에 버림받은 마음. 내 뜻대로 되면 사랑받은 마음, 내 뜻대로 안 되면 버림받은 마음. 늘 이걸 거 아닙니까? 항상. 근데 이 마음 둘 다를 못 받아들여, 인정을 못해, 거부해. 이럴 때 틱을 일으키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 그 마음이. 너무 수치스럽고 무서워서 마음을 못 보겠어 할 때 틱장애를 일으키는 거예요. 얼마나 괴로울까요? 무의식이 억압이 일반인보다 훨씬 심해요. 그리고 그냥 애정결핍이 아주 심해져. 왜? 마음을 인정할 때마다 사랑받는 마음인데 버림받은 마음조차도 인정할 때마다 사랑받는 느낌이에요. 여러분이 서럽다고 앙앙 울었어. 대학 떨어졌다고. 그러고 나면 실컷 울고 나면 카타르시스라고 하죠. 영화 보고도 막 실컷 울고 나면 이때 카타르시스가 뭐예요? 사랑받은 마음 느끼지. 마음을 이렇게 인정하고 솔직하게 표현하고 나면 카타르시스, 정화가 되면서 무의식이 사랑받은 마음을 느끼거든요. 그럴 때 이제 애정결핍이 채워지는 거예요. 누가 뭐 너 사랑해 이렇게 말해준다고 애정결핍이 <laughs> 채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끔 부모님들이 이런 분이 있어요. 아이가 되게 심한 애정결핍이네요. 이러면 아니 혜라님 내가 얼마나 사랑을 줬는데요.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 준 거와 받은 거와 별개입니다. 애정결핍은. 내 무의식 속에 사랑받고 싶은 마음, 사랑을 주고받고 싶은 마음, 버림받은 마음, 이거를 얼마나 인정을 많이 했느냐, 인정할 수 있느냐가 이분이 애정결핍이 심한가 좀 덜한가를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틱장애 있는 분은 평생 괴롭죠. 그리고 소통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런 분은 분명히 되게 외로워. 마음을 인정 안 하는데, 내 마음 인정 안 하는데 상대 마음 인정합니까? 상대 마음 인정 안 해요. 집착만 쓸 거예요. 집착 쓰면서 가서 사랑해달라고 하거나 자기한테 좀 좋아하는 사람, 그렇지 않으면 다 버릴 거예요. 마음을 버려서 왕따 되고 외로워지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무의식 속에 버림받아서 너무 사랑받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을 인정하는 수행을 하면 좋죠. 마음 깨우기 명상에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고요. 틱장애를 자녀를 둔 부모님이 먼저 하시는 게 순서예요. 부모님한테 유전되거든요. 무의식은. 무의식은 유전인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DNA. 마음은 DNA예요. 무의식은. 그래서 특히 표면으로 인지 안 된 애정결핍 같은 경우는 자식한테 발현이 됩니다. 유전은 그래서 한 단계 걸러 유전이죠. 내가 아는 마음은 유전이 안 되고 모르는 마음은 유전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 한 단계 건너선데, 그래도 부모가 내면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내면에 무의식 속에 있는 버림받은 두려운 에고가 일으키는 사랑받고 싶고 사랑 주고 싶고 근데 그게 수치스럽고 무서운 그 마음을 먼저 인정하고 청산하신다면 아이가 조금씩 좋아지고 끝내 이제 아이도 마음 공부를 할 수 입문해서 치유할 수 있을 거예요. 치유가 꼭 돼야 정상적인 사회인이 됩니다. 단지 틱장애는 불편함을 넘어서서 소통할 수 없음을 의미하고요. 마음을 인정하지 못해서 내 마음과 상대 마음을 모두 괴롭히는 미움의 에고이기 때문에 분리가 돼야 그래도 삶이 좀 편안해지겠죠? 자, 그래서 틱장애 자녀를 둔 모든 분 또는 틱장애 있으신 분들 이 동영상 보시고 무의식 속에 버림받아서 사랑받고 싶은 나 한번 알아차리고 인정해 보십시오. 자, 그런 분들 마음 인정이 멘트 알려드리니까 따라해 보세요. 나는 버림받아서 너무 사랑받고 싶은 여자예요. 나는 버림받아서 너무 사랑받고 싶은 남자예요. 이런 내가 너무 두렵고 수치스러워서 인정하기 싫었어요. 이제 인정합니다. 나는 버림받은 여자입니다. 그래서 사랑받고 싶은 여자입니다. 나는 버림받은 남자입니다. 그래서 사랑받고 싶은 남자입니다. 이렇게 내 무의식 속에 그 버림받아서 사랑받고 싶은 여자 남자, 그리고 그 여자 남자를 두렵고 수치스러워하는 마음을 인정, 자꾸 마음으로 느끼면서 인정해 주시고 거울 보시면서 하면 더 좋죠? 많이 하시다가 기회가 되면 <laughs> 명상 프로그램 오셔서 한번 자기 무의식을 들여다보고 그 불쌍한 아기, 사랑 얼마나 받고 싶었는데 그 아기가 아이고 저러라, 그 아기 한번 만나세요. 만나서 미안해, 내가 너 버려서 미안해, 얼마나 사랑받고 싶었어, 네 마음 표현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두렵고 수치스러웠어. 이렇게 위로해 주세요. 내가 버린 나, 내가 버린 내 아기를 만나서 사랑해주고 사랑받는 것이 틱장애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은 틱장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